안녕하십니까, 우키는TV 우키입니다. 네. <laughs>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를 하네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카메라는 바로 QX1 그리고 1670 칼자이즈 렌즈를 물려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렌즈를 오늘 이렇게 좀 이렇게 마운트를 해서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렌즈가 지금 16mm 때가 이 사이즈고요. 자, 줌을 한번 해볼게요. 과연. 온다. 오, 오. 이게 지금 최대 70mm죠. 근데 이게 지금 crop body인데요. 이 렌즈는 crop body 전용 렌즈라서 그냥 딱 실제 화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QX-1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smartphone을 위에다가 올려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제 얼굴을 보고 촬영을 하고 있어요. 자, 한번 떼서 보여드릴게요. 야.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가 보고 있는데 카메라를 찍을 수는 없고요. 카메라를 절 찍고 있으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삼각대 밑에다가 내려놓게 되면은 로우 앵글이 되고요. 그리고 위에다가 올리게 되면은 위에서 보게 되겠죠. QX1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번 들어볼게요. 들고 이동을 하면 우리가 케이시 네이스탄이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유튜버 그분 같은 경우는 80D 캐논 거를 쓰는데 고릴라팟을 쓰면서 리뷰를 하러 다니죠. 브이로그 할 때 지금 이 카메라를 보고 이 카메라로 쓰시면 상당히 유용할 것 같아요. 아마 파나소닉이 아니라 SONY 렌즈 1650 기본 사이즈가 있는데 그거보다는 1670 이 칼자이즈 렌즈로 마운트를 했을 때 조명이라든가 선예도가 상당히 살아있어서 저는 이걸 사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a6000 시리즈가 좋긴 한데요. 본인의 얼굴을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보면서 이렇게 촬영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단점은 뭐 색보정이라든가 뭐 30프레임으로 한정되어 있는 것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QX1의 활용도는 진짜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활용하는 카메라입니다. 자, 지금까지 QX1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오늘 저는 파주에 나와서 영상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카메라 다 렌탈해줬어요. 오랜만에 QX1 사용기를 한번 올려봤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영상은 바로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모두 다음 리뷰 때 뵐게요. 안녕.